놀랍게도 우리 모두 그런 사람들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회의를 반쯤 구운 아이디어로 장악하는 동료, 단 한 번의 유튜브 영상을 본 후 자신을 전문가로 자처하는 친구, 인터넷 댓글러가 전문가들과 자신 있게 논쟁하는 사람. 이 이상한 무지와 흔들리지 않는 확신의 혼합을 무엇이 촉발하는가? 들어가 보세요. 더닝-크루거 효과. 한 분야에서 가장 적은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을 크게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고, 진정한 전문가들은 종종 자신을 과소평가하는 심리적 현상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아는 것이 적을수록 모든 것을 안다고 믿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인지 편향의 기원, 메커니즘, 그리고 실생활 함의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이 함정에 빠지지 않는 방법. 심리학을 바꾼 레몬주스 강도 사건. 모든 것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어처구니 없는 범죄로 시작되었습니다. 맥어더 휠러라는 남자가 피츠버그의 두 은행에 들어가 대낮에 강도질을 하고 마스크 없이 걸어 나왔습니다. 그는 곧 체포되었고 완전히 당황한 상태였습니다. 그의 변명, 하지만 주스를 발랐어요. 휠러는 얼굴에 레몬 주스를 발랐는데 레몬 주스가 보이지 않는 잉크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보안 카메라에 자신을 보이지 않게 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의 믿을 수 없는 논리가 심리학자 데이비드 더닝의 주의를 끌었고 그는 간단한 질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누군가가 그렇게 무능할 수 있어서 자신의 무능을 인식조차 못할까? 호기심이 생긴 더닝은 대학원생 저스틴 크루거와 협력하여 이 현상을 연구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발표된 그들의 발견은 냉정한 진실을 드러냈습니다. 가장 기술이 부족한 개인들이 자신의 능력을 극적으로 과대평가합니다. 그들의 연구는 인간 심리학에서 가장 널리 인정되는 인지 편향 중 하나를 정의하게 되었습니다. 왜 무능한 사람들이 자신을 과대평가하는가? 더닝-크루거 효과는 단순한 무지에 관한 것이 아니라 메타인지의 사각지대에 관한 것입니다. 작업을 잘 수행하는 데 필요한 기술이 성과를 정확하게 평가하는 데 필요한 기술과 동일합니다. 자신의 단점을 판단할 만큼 지식이 부족하면 무능한 사람들은 거짓 확신의 순환에 갇히게 됩니다. 한 연구에서 더닝과 크루거는 참가자들을 문법, 논리, 유머에 대해 테스트했습니다. 가장 나쁜 성과를 보인 사람들은 동료들의 대부분을 능가했다고 믿었습니다. 반면에 최고 점수를 받은 사람들은 자신을 과소평가했습니다. 이 역설은 왜 바보와 광신자들이 항상 자신에 대해 그렇게 확신하는지, 반면에 현명한 사람들은 의심으로 가득 찬지를 설명합니다. 버트런드 러셀과 찰스 다윈 같은 사상가들이 심리학이 확인하기 훨씬 전에 주목한 개념입니다.
이 효과는 세 가지 주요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알려지지 않은 알려지지 않은 문제. 초보자들은 전문 지식의 부족뿐만 아니라 전문 지식이 어떤 모습인지조차 인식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식할 수 없거나 무지의 깊이를 가늠할 수 없습니다. 더닝이 말한 대로 만약 무능하다면 당신이 무능하다는 것을 알 수 없습니다. 확인 편향이 작동 중. 사람들은 자신의 신념을 지지하는 정보를 주목하고 모순되는 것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쁜 체스 플레이어는 운 좋은 승리를 기억하지만 실수를 잊어 자신이 기술이 있다는 환상을 강화합니다. 평균 이상 효과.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전, 리더십, 지능 같은 것에서 자신을 평균 이상이라고 믿습니다. 통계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 편향은 과도한 확신을 키워 사람들이 실제 전문 지식보다 직관을 신뢰하게 합니다.
무지에서 숙달로의 여정. 더닝-크루거 효과는 단순히 확신과 능력을 단순한 역관계로 평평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뚜렷한 곡선을 따릅니다. 어리석음의 산. 충분히 배워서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는 초기 확신의 폭발. 한 비즈니스 책을 읽은 후 회사를 운영할 수 있다고 믿는 신입 대학 졸업생을 생각해보세요. 절망의 계곡. 더 깊은 학습이 이해의 방대한 격차를 드러내면서 확신이 급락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포기하며 자신의 한계에 압도됩니다. 깨달음의 경사. 지속적인 학습으로 능력과 확신이 천천히 재정렬됩니다. 지속 가능성의 고원. 전문가들은 자신이 모르는 것을 인식하며 오만 없이 확신을 유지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진정한 숙달은 종종 지적 겸손을 가져옵니다. 확실함이 위험 신호이고 복잡성이 불가피하다는 깨달음. 실생활 결과. 과도한 확신이 위험해질 때 더닝-크루거 효과는 단순한 기이한 심리적 결함이 아니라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직장 혼란. 한 연구에서 관리자의 구십오 퍼센트가 상위 오십 퍼센트에서 수행한다고 믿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과도하게 자신 있지만 자격이 부족한 직원들은 피드백을 거부하고 기여를 과대평가하며 팀워크를 탈선시킵니다. 의학적 오판. 의료에서 과도한 확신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진단에 가장 자신 있는 의사들이 반드시 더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결론을 재확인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상담할 가능성이 낮습니다. 정치적 맹목. 이 효과는 극단주의를 부채질합니다. 복잡한 문제에 대해 가장 적은 이해를 가진 사람들이 종종 가장 큰 확실성을 표현합니다. 정치 정책부터 기후변화까지 정보가 부족한 개인들이 전문가들이 주저하는 확신으로 논쟁합니다. 소셜미디어, 완벽한 더닝-크루거 놀이터. 인터넷은 모든 의견이 지식 수준에 관계없이 동일한 무게로 방송되는 전문 지식의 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정확성보다 확실성을 보상하며 가장 시끄러운 사람들을 증폭시키지 가장 현명한 사람들은 아닙니다.
알고리즘은 참여를 유발하는 콘텐츠를 밀며 종종 뉘앙스 있는 주제를 과도하게 단순화하는 사람들을 높입니다. 문화적 차이. 모든 사람이 효과에 동일하게 빠지지 않습니다. 더닝-크루거 효과는 전 세계적으로 존재하지만 문화적 요인이 그 강도를 영향을 미칩니다. 서구 사회, 특히 미국의 개인주의와 자기 홍보는 때때로 정확성의 비용으로 확신을 장려합니다. 미국인들은 많은 기술에서 자신을 평균 이상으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어 과도한 확신을 강화합니다. 동아시아 문화는 겸손과 자기 개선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일본 학생들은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서구에서 보이는 더닝-크루거 패턴의 반대입니다. 더닝-크루거 함정에서 벗어나기. 나쁜 소식, 우리 모두가 취약합니다. 좋은 소식, 우리는 이를 대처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피드백을 구하고 실제로 듣기. 전문가로부터의 정직한 비판은 귀중하지만 피드백을 받아들이는 것은 방어적 본능에 저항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의도적 연습. 무언가를 반복적으로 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약점을 개선하는 데 집중하고 외부 평가를 구하세요. 지적 겸손을 키우기. 확신은 현실과 맞을 때 유용합니다. 핵심은 자기 믿음과 한계 인식을 균형 잡는 것입니다. 불확실성을 포용하기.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은 약점이 아니라 지혜의 신호입니다. 표면적 지식에 주의하기. 한 책을 읽거나 몇 개의 비디오를 보는 것이 당신을 전문가로 만들지 않습니다. 진정한 이해는 깊은 학습과 비판적 생각을 요구합니다. 큰 그림. 왜 이것이 사회에 중요한가? 더닝-크루거 효과는 단순한 개인적 결함이 아니라 거대한 사회적 결과를 초래합니다. 정치에서 과도하게 자신 있지만 정보가 부족한 유권자들이 정책 결정을 형성하며 사회를 단순한 포퓰리즘 솔루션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직장에서 리더십 직위는 실제 능력을 가진 사람들 대신 확신을 투영하는 사람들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공공보건에서 잘못된 정보가 전문가 조언보다 빠르게 퍼지며 과학에 대한 신뢰를 약화시킵니다. 물리학자 리처드 파인만이 말한 듯이 첫 번째 원칙은 자신을 속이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고 당신은 속이기 가장 쉬운 사람입니다. 자신의 사각지대를 인식하는 것이 이를 극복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결론, 모르는 것을 아는 힘. 더닝-크루거 효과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확신은 가정되는 것이 아니라 획득되어야 합니다. 진정한 지식으로 가는 길은 모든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아직 얼마나 많이 배워야 하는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인식은 단순한 개인적 지적 연습 이상입니다. 교육, 리더십, 과학, 심지어 개인 관계에 어떻게 접근하는지에 실생활 함의를 가집니다.
우리 이해의 한계를 인정할 때 성장, 겸손, 그리고 진정한 전문성의 문을 엽니다. 리더들이 자신의 사각지대를 인정하고 전문가 조언을 구하는 세계. 소셜미디어 사용자들이 무릎 꿇는 확실성보다 사려 깊은 토론을 가치 있게 여기는 세계. 직장에서 허세 대신 능력을 우선시하는 세계. 학교가 학생들에게 사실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정을 질문하는 기술을 가르치는 세계를 상상해 보세요. 이는 단순한 희망찬 환상이 아니라 달성 가능한 목표입니다. 하지만 우리 각자로부터 시작됩니다. 확실성의 환상에서 어떻게 벗어나는가? 성장 마인드를 채택하세요. 지능과 기술은 고정된 것이 아니며 노력과 반성으로 진화합니다. 이를 인식하면 학습에 더 개방적이고 과도한 확신에 덜 취약해집니다. 답변보다 더 많은 질문을 하세요. 진정한 전문가들은 결론에 서두르지 않고 탐구하고 조사하며 가정을 테스트합니다. 새로운 주제에 확신이 아닌 호기심으로 접근하세요. 당신을 도전하는 사람들로 둘러싸이세요. 당신의 서클에서 모두가 동의한다면 echo chamber에 갇혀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의견을 찾고 사려 깊게 참여하세요. 모르는 불편함을 포용하세요. 가장 위험한 마인드는 무지가 아니라 지식의 환상입니다. 불확실성을 받아들이는 것은 불편할 수 있지만 진정한 이해의 전제 조건입니다. 더 많이 배우면서도 겸손하게 유지하세요. 아이러니하게도 더 지식이 많아질수록 한계에 더 인식해야 합니다. 전문성은 모든 답을 가진 것이 아니라 어떤 질문이 여전히 필요한지를 아는 것입니다. 지혜의 역설. 결국 더닝-크루거 효과는 경고이자 도전입니다. 확실성이 함정일 수 있다는 경고. 하지만 더 깊은 이해를 위해 노력하는 도전. 이 영상에서 가치를 찾았다면 영상을 좋아요 누르고 친구 한 명과 공유하고 더 많은 교육 컨텐츠를 위해 채널을 구독하세요. 건배!